제가 신대원 다닐 때 설교 실습 수업이 있었습니다. 교회에서 성경 공부 리더는 해봤지만 정식으로 설교라는 것을 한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이때 본문으로 잡은 것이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은 성도들이 가장 좋아하는 말씀들 중에 하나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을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을 읽어드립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자, 깊이 생각해 볼 표현이 있습니다. 자, 우리는 로마서 8장 28절을 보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여기에 초점을 맞추죠. 다 잘 될 거야, 걱정 마. 맞아요. 그것이 핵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힘과 위로가 되기 위해서는 모든 것, 이게 뭐냐? 선이 무엇이냐? 이걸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무엇일까요? 이어지는 8장 35절에 나오는 것들이 모든 것에 포함됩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여러분, 환난은 고통, 괴로움이에요. 곤고는 방이 좁다. 좁은 방에 있는 것처럼 꽉 눌려 있는 상태. 이 코로나 때 우리는 이걸 겪어봤습니다. 좁은 방에만 계속 있으니까 참 답답합니다. 무언가에 꽉 눌려있고 우울해집니다. 그리고 기근은 배고픔, 먹을 것이 없는 것. 먹일 것도 걱정이죠. 가족들을 어떻게 먹일까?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자식들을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 기근이죠. 그리고 적신이 뭐냐? 벌거벗은 것입니다. 여러분, 옷은 인간의 근원적인 품위와 부끄러움을 가려줍니다. 추위와 더위에서도 보호해주죠. 근데 이 적신, 입을 옷이 없고 나를 가려줄 것, 나를 보호해줄 존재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위험은 위기를 말합니다. 자, 이러한 모든 것들이 바로 이 모든 것 안에 들어있어요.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께서 그의 뜻대로 부르신 분들이잖아요. 그러므로 이 모든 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선은 무엇일까요? 중요합니다. 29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습니다. 자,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는 것, 이게 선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 백성들의 인생 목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형상을 본받는 것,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이게 우리의 인생의 목적입니다. 성공과 실패, 기쁨과 슬픔, 높아짐과 낮아짐, 만남과 이별, 부유함과 가난함, 모든 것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 목적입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을 보시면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있습니다. 내 인생의 목적이죠. 그건 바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 그것도 내 몸에서. 여러분, 성경에서 몸은 육체를 뜻하기도 하지만요, 육체로 행하는 나의 모든 삶을 의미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 하나님 백성의 인생 목적이 뭐냐? 그것은 모든 인생의 사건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방금 본 말씀은 여러분 빌립보서예요. 옥중서신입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빌립보 교회에서는 분열이 일어났습니다. 바울의 자리를 대신 차지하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경우라면 어떠실 것 같아요? 내가 말씀과 사랑으로 세운 공동체가 내 품을 떠나려고 합니다. 공든탑이 무너진다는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내 인생 실패했다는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분노가 생기지 않겠어요? 그러나 바울의 마음을 배의 닻과 같이 붙들고 있는 것이 있었어요. 그건 바로 내 인생의 목적은 내 몸에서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하는 것이다. 나의 권위, 나의 업적, 이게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억울한 때에도 화가 날 상황이에도 내 몸에서 나의 행위와 언행 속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이것이 내 인생 목적이고 이게 여러분 선한 것입니다. 사울왕은 여기에서 실패했습니다. 백성들이 자신을 왕으로 인정해주지 않을까 봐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사무엘 대신 자기 마음대로 예배를 인도해버렸습니다. 전리품들을 남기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백성들의 칭송, 사람들의 인정, 자신의 권위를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울왕은 전쟁에서는 승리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성공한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실패했습니다. 일을 못해서 실패한 것이 아니라 자리를 유지하지 못해서 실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의 인생 목적을 놓쳤기 때문에 실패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목적, 모든 것이 합력하여 우리 인생 가운데 이루어져야 하는 선한 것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시편 119편 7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님께서 나를 만들고 세우신 이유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것입니다. 나를 만들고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나를 세우셨으니 나를 어떤 자리로 세우심을 받는 것, 그건 사명이죠. 근데 이 모든 것들의 목적이 뭐냐? 주의 말씀을 배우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이루어내고 잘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근본적인 우리 인생의 목적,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여러분, 성공과 실패, 기쁨과 슬픔, 만남과 헤어짐, 이 모든 것들 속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목적입니다. 인생 목적. 예전에 한 성도님과 전화로 대화를 하는데 이분이 이러세요. 저에게 있는 고난이 감사합니다. 이 고난이 없었다면 저는 죄를 많이 지었을 것입니다. 야, 이거 참 쉽지 않은 고백이에요. 고난은 힘듭니다. 그러나 여러분, 고난이 주는 부인할 수 없는 축복이 있습니다. 뭡니까? 하나님이 가까워져요. 보여요. 하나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고 기도다운 기도를 비로소 하게 됩니다. 인정하기 싫지만 저와 여러분은요, 고난이 없으면 죄 짓습니다. 걱정할 것 하나도 없으면 기도 안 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은 피곤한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허락된 환난, 곤고, 기근, 적신, 위험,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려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이 사실을 꼭 붙들고 주님을 떠나지 않고 주님께 붙어 있어서 고난을 통하여 모든 것을 통해서 주님을 닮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선한 것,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일들이 우리를 지나갑니다. 주님, 그 모든 것들 가운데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선한 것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고 우리 인생의 이 목적을 분명하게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